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렇듯이 솔로몬에게도 공과 과가 있습니다. 왕위에 오르자마자 하나님께 백성을 공의로 통치할 지혜를 달라고 구한 것은 정말 잘한 일이었습니다. 또 다윗의 유언에 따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것도 위대한 업적이었죠. 특히 성전 봉헌식의 일곱 개 조목의 기도는 신앙의 역사에 길이 남을 영감 넘치는 기도였습니다. 솔로몬의 과는 무엇일까요? 세상의 부와 영광에 취하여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경고하신 일들을 하였습니다. 수많은 토목 사업을 일으켜 백성들의 짐을 무겁게 하였습니다. 이집트에서 말과 병거를 사들여 군국주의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외교 관계라는 미명하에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 예루살렘에 우상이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큰 왕국을 이룬 후 초심을 잃고 만 것입니다. 결국 솔로몬의 죄 때문에 다음 때에 가서 나라가 둘로 분열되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자, 그런데 좀 이상한 것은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역대기에서는 솔로몬의 과오에 대하여서는 전혀 이야기하지 않고 그의 훌륭한 업적을 칭송할 뿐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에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 성전 공사를 완성하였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세워 성전 제도를 훌륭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그게 끝입니다. 왜 역대기에서는 솔로몬의 잘못은 이야기하지 않고 그의 업적만 높이 평가하는 것일까요? 돌이켜 생각해 보면 역대상에서의 아버지 다윗에 관하여서도 비슷했습니다. 다윗의 죄에 대하여는 거의 언급하지 않고 그의 잘한 점만 이야기했습니다. 역대기라는 성경이 세월이 많이 흘러 포로기 이후에 세워진 성경이라서 과거의 왕들에 대하여 너그러워진 것일까요? 역대기가 솔로몬의 장점만을 기록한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관점과 소망을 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우리 부모님 같습니다.
자식에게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부모는 단점은 보지 않으려 하고 장점만 보려고 합니다. 단점이 있는 것을 알지만 애써 이를 감추려고 합니다. 제가 과거에 중고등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소위 이 문제 아들을 많이 만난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들과 면담을 하면 어김없이 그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이가 머리는 좋은데 공부를 안 해서요. 우리 아이가 심성은 착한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요. 물론 부모님들도 알지요. 자식들이 잘못을 저지르면 가슴 아파하고 이를 고치기 위하여 징계하고 훈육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절대로 부모님이 자식을 싫어하거나 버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훌륭한 큰 인물이 될 것이라는 소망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관점이요, 그가 품으신 소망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자녀들은 후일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 그들의 모든 과오가 가려지고 그 선한 행위만 기억될 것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니라 하시더라. 마지막 때 우리의 행한 선한 일이 상급이 되어 우리를 따르지만 악행은 기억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모든 죄악이 씻겨지고 우리의 모든 과오는 잊혀지며 우리 속에 있는 악한 생각이 소멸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궁극적 소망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향한 소망을 놓지 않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비록 지금 오물을 뒤집어 쓴 채 살아가지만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 주님이 입히시는 흰옷을 입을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이 완전한 성화에 이르는 그날을 오늘도 간절히 소망합니다.